여기서 뭘 더 생각하지 마세요. 코킹하고 뭐 어, 어느 각도, 그 다음에 뭐 얼만큼 회전. 여러분들 혹시 저번 영상 보셨나요? 제가 드라이버의 이 grip 끝이 공 라인을 향할 수 있게끔 연습을 해주고 발을 모으고 연습을 해달라고 강조를 했던 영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제가 꾸준히 연습을 해주시면 틀림없이 좋아지실 거라고 말씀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레슨 영상을 보, 보고 오셨다는 가정하에 오늘 레슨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오늘 제가 또 드라이버를 준비해 봤어요. 이렇게 우리 드라이버 하면은 비거리도 좋아야 되고 정확도도 있어야 되고 정타에도 맞춰낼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이 드라이버를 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어퍼 블로우의 타법이 돼야 된다는 거거든요. 어퍼 블로우라는 게 어떤 거냐면 정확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공이 여기 있으면은 공이 여기 있으면은 우리가 아이언처럼 밑으로 이렇게 내려 찍는 자세가 아니라 오히려 위에 밑에서 위로 올려치면서 이렇게 공을 타격하는 거를 어퍼 블로우라고 하거든요. 쉽게 얘기를 해서. 근데 이 드라이버를 치는 데 있어서 어퍼 블로우 타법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이제 시작하기 이전에 어 두 가지 포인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백스윙 부분에 대해서 먼저 레슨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강조하는 이 두 가지를 생각을 하고 백스윙을 연습을 해보시면은 훨씬 다운스윙을 배우기 이전에 훨씬 쉽게 어퍼 블로우 스윙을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자, 올바른 볼 포지션 그리고 어드레스를 했다는 가정하에 다 알고 계시잖아요. 어느 정도는. 그쵸? 그 했다는 가정하에 제일 먼저 체크를 하셔야 될 포인트는 여기서 우리가 공과 여기까지 이 테이크어웨이 구간에서 하프 정도 왔을 때를 체크를 해주세요. 이 하프 정도 왔을 때 지금 보면은 이 페이스의 앵글과 저의, 저의 이 척추각이 어때요? 수평이 되고 있죠. 지금 이런 식으로. 그렇죠? 왜냐면 여기까지 돼서 수평이 되고 grip 끝이 저를 포인팅하고 있어요. 지금 저의 몸을 포인팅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왜 체크를 해야 되냐면 자, 여기까지 왔을 때 아마추어 분들께서는 이 그 드라이버 길이가 길어지다 보니까 또 멀리 보내고 싶어지잖아요. 아무래도. 그러니까 여기서 왔을 때 벌써 이렇게 오픈을 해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올바른 모양은 이 모양, 지금, 그쵸? 페이스 앵글과 grip 끝에 나를 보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아마추어 분들께서는 이렇게 지금 페이스가 열리고 백스윙 자체가 굉장히 플랫하게 들어가면서, 그쵸? 어떻게 보면은 자연스럽게 어퍼 블로우 스윙을 만들려는지는 알겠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는 절대 만들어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확인을 하셔야 될 게 여기 포지션. 그쵸? 여기 가기 이전에 여기 포지션을 먼저 체크를 해주세요. 페이스 앵글 그리고 grip 끝이 제로를 볼 수 있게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정말 심플해요. 다른 거 없어요. 여기까지 들었죠? 그 다음에는 그대로 몸만 돌려서 백스윙을 만드세요. 지금처럼 자연스럽게. 그러면 top of 스윙이 정말 쉽게 끝나요. 이렇게. 여기서 뭘 더 생각하지 마세요. 코킹하고 뭐 어, 어느 각도, 그 다음에 뭐 얼만큼 회전, 이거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까지 드셨잖아요. 그럼 자연스럽게 그냥 몸이 돌려서 백스윙 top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번 쳐볼까요, 제가? 자, 한번 제가 끊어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포인트 해야 되는 부분, 짚고 가야 될 부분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몸 돌려서 치는 것까지. 어때요? 끊어 쳤지만은 정타 되게 지금 잘 맞은 느낌이었거든요. 쉽게 지금. 그래서 다음 거 이제 다운스윙을 배우기 이전에 우선 여기 부분 그리고 백스윙에 최대한 큰 원을 그린다는 생각으로 그냥 두 가지만 짚고 우선 넘어가시면 백스윙 파트 정말 쉽게 끝나요. 그래서 한번 이 제가 오늘 포인트한 이 두 가지를 한번 염두에 두시고 우선 연습장에서 한번 체크를 해보신 다음에 다음 영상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상으로 홀인원티비의 박주영 프로였습니다.